어제 그제 저희 청년부에서 성경 통독 수련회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멋있었어요. 다들 이제 거룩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왜 벌써 웃으시는지 모르겠으나 <laughs> 네, 처음에는 거룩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저희가 한 절 한 구절 같이 읽어나갈 때 참 은혜롭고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도 안 지났을 거예요. 조금 지나면서 보니까 점점 사람들이 앉아 있지를 않아요. 누워 있어요. <laughs> 점점 표정은 어두워지고 점점 즐거운 표정에서 감동적인 표정에서 죽겠다는 표정으로 바뀌는 모습을 보면서 사실 저도 너무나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 있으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있다면 뭐였냐면 바로 피가 통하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이게 아빠다리를 하고 앉아도 무릎을 꿇어도 어쨌든 피가 통하지 않으니까 꼭 다리가 없어질 것 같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아프게 될까요? 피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다리가 저리고 쥐가 나게 됩니다. 혹시 한병철이라고 하는 분이 쓰신 피로사회라는 책의 제목을 들어보셨나요? 이 피로사회 책의 첫 장을 열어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현대사회는 경색성 질병에 걸려있다. 말이 좀 어렵습니다. 경색성 질병. 찾아보니까 심근경색, 뇌경색 이럴 때도 경색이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뇌에 피가 흐르지 않고 혈류가 통하지 않으면 뇌경색이라고 합니다. 심근경색, 심장에 피가 흐르지 않으면 심근경색이라고 하고 병에 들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원래 피가 우리 몸에 흐르는 것은 우리를 살게 하고 우리의 몸이 썩지 않게 하기 위함인데 아무리 좋은 그 피라고 할지라도 흐르지 않고 정체되면 그것은 거기서 병이 생기고 맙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정체되어 있을 때 우리에게 질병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이스라엘에는요, 아주 재밌는 지형이 하나 있는데요. 산이 북쪽으로 갈수록 이스라엘 지형이 엄청 높고 남쪽으로 갈수록 이스라엘 지형이 낮아지게 됩니다. 맨 꼭대기에 있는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백두산 같이 높이 있는 산을 헐몬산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에 있는 이 헐몬산에는 이슬이 맺힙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헐몬산의 이슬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헐몬산에 맺힌 이슬이 하나 둘 모이기 시작하면 물이 되어서 흐르기 시작하고 여기서 흐르는 물줄기가 강이 되어 흐르면서 이스라엘 전역에 풀을 또 꽃을 내는 생명을 만들어내는 거대한 물줄기가 됩니다. 이 거대한 물줄기가 흘러 흘러 요단강에 이르러서 사람들을 먹고 마시게 하는 생명의 물줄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헐몬산의 이슬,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비유될 만한 이 헐몬산의 이슬이 마지막에 당도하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쭉 그 물줄기를 따라 내려가고 내려가다 보면 사해라는 곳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 사해 해발 고도가 몇이냐면요, 마이너스 430m입니다. 마이너스 430일 수가 있을까요, 고도가? 무슨 말이냐? 원래 해수면으로부터의 높이를 우리가 고도로 재는데 마이너스 430이라는 것은 바다보다도 더 밑에 있다는 것입니다. 바다보다 밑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한강을 보아도 알 수 있듯이 바다와 같은 고도에 있어야 물이 흘러서 바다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바다보다 아래에 있다는 것은 물이 빠져나갈 곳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헐몬산의 이슬이지만, 생명을 만들어내는 그 헐몬산의 이슬이지만 그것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물줄기가 되어서 바다보다도 더 아래에 있는 사해로 모여들게 되면 거기서 물은 고여버리고 썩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염분이 많아지고 결국에는 생명이 하나도 살 수 없는 데드시, 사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아름다운 것이라고 해도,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해도 이것이 정체돼 버리는 순간 이것은 질병이 되고 사람이 살 수 없는 생태계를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열심으로 교회를 섬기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일지라도 이것이 더 다음 단계로 나아가지 않고 계속해서 내 모습 이대로, 지금 있는 이 모습 이대로만 우리의 신앙생활이 유지된다면 언젠가는 이곳에도 다시 썩는 냄새가 나고 다시 이곳에 정체가 시작되고 우리에게 질병을 가져다 주게 될 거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습은 이런 사해와 같은 모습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열심이, 우리의 정말 우리의 귀한 이 헌신이 흘러 흘러서 정체되지 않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우리를 계속해서 살리는 아름다운 헐몬산의 이슬과 같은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욕먹는 사람이 있다면 누굴까요? 욕먹는 집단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도 나왔는데요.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리새인들이라고 하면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 부정적인 표현으로 쓰잖아요. 저희가 이 신학생들이 신대원에서 자기들끼리 장난치고 할 때도 야, 이 바리새인 같은 녀석아, 이렇게 하나도 안 웃기죠. 그런데 그렇게 저희들끼리 장난치곤 합니다. 바리새인 같은 놈아, 욕이에요, 욕. 왜 바리새인은 이렇게도 억울한 오명을 쓰게 됐을까요?
사실 바리새인은요, 정말 정말 열심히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구약 성경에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고 또 죄를 짓고 회개하고 돌아오고 이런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됩니다. 하도 이런 과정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정말 이러면 안 된다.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죄짓고 돌아오는 이 반복하는 것을, 이 악순환의 고리를 우리가 끊어내자라는 마음으로 한 가지 결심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옷 술에다가 말씀을 기록해서 여기에 적고 붙여놓고 다닙니다. 그리고 문지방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놓고 문을 열고 나갈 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게 하고 걸어다닐 때도 나의 옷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자라는 이런 운동을 펼쳤던 자들, 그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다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열심을 내었던 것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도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서 보면, 신약 성경에서 보면 바리새인은 항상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자들로 비춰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지요. 오늘 말씀의 이야기를 보면요, 바리새인과 세리가 등장합니다. 바리새인과 세리가 어느 날 둘 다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같이 기도하러 올라갔는데 바리새인은 세리와 같이 서지 않고 따로 서서 독립된 곳에 따로 서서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 기도를 합니다. 감사 기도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저 나쁜 토색하는 자들, 불의하는 자들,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세리랑 같이 기도하러 왔는데 제가 저 세리 같은 놈하고 같지 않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어쩌면 이 기도가 조금은 소위 말해서 재수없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리새인의 열심을 안다면 사실 이해가 될 만합니다. 세리는 어떤 자들인가요? 세리는 이스라엘에서 걷는 세금을 로마에 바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정직하게 그 세금을 받아서 바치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서 그 세금을 뻥튀기 하고 같은 동민족들의 고혈을 빨아서 그것을 착취하는, 착복하는 사람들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나쁜 놈, 매국노, 죄인, 그 사람들이 바로 세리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바리새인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아, 내가 저 세리와 같지 않다는 것은 어쩌면 자신에게 큰 감사의 제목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결론에서 보면 하나님은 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이 아니라 바로 저 세리가 의롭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누가 봐도 바리새인이 훨씬 더 거룩한 사람들이고 누가 봐도 바리새인들이 훨씬 더 열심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자들인데 어째서 하나님께서는 누가 봐도 죄인인 저 세리가 의롭다 하시고 바리새인의 기도는 받지 않으셨을까요? 오늘 그 힌트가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말씀을 한 번 더 읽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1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이 시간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아멘. 그렇습니다. 바리새인이 조금 재수없어 보일지라도 어쩌면 자신이 열심히 했기 때문에 감사할 만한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의로 삼지 않았던 것은 방금 여러분이 읽으신 12절의 말씀에 힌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나는 이라는 말이 딱 한 번 등장하지만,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라고 딱 한 번 등장하지만, 원래 원어를 보면 나는 이라는 말이 이 짧은 두 구절 안에 무려 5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이 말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 제가 저 나쁜 세리와 같지 않으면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나는 11조를 드리고 나는 내 재산을 나누어서 하나님께 드리고 나는 계명을 지키고 나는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예배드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이 종교 생활을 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이 모습이 어쩌면 거룩한 모습일지라도 바리새인은 이 모든 감사의 공을, 이 감사의 공로를 자기 자신에게 돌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clears throat> 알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의 신앙이 정체되어 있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 바리새인에게 의롭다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방금 읽은 것처럼 자기의 신앙생활의 근거가 자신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 기도 뒤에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셔서 가능했습니다라고 고백했더라면, 하나님, 나의 이 신앙생활에 열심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가 저기 밖에 있는 불신자들과 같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공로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예배의 자리로 이끄시고 하나님께서 저를 예배드리게 하셨기 때문에 그럴 수 있었습니다 라고 바리새인이 기도했다면 어쩌면 이것은 하나님께서도 기도를 받아주셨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바리새인의 기도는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별될 수 있었던 것은 나의 열심과 나의 행동과 나의 구별됨, 나의 거룩함에 있었다라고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 이런 우상, 이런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정말 열심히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지만 때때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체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나를 위로해 주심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알고 찬양은 기쁘고 말씀도 좋고 우리 공동체 생활도 좋은데 거기까지 이상하게도 더 교회를 다녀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하고 무언가 여기서 발전하지 못하고 있는 마음이 든다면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바리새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열심의 공로를, 우리의 신앙생활의 감사함의 공로를 오늘 우리는 누구에게 돌리고 있나요? 그것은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셨기 때문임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의를 돌려드려야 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두 사람이 기도를 하지요. 바리새인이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받아주시지 않으십니다. 두 번째, 세리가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세리의 기도를 받아주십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럼 우리는 오늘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의를 알아주실까요? 오늘 그 힌트가 바로 시편 51편 17절에 있습니다. 시편 51편 17절의 말씀 우리 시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천부여 의지 없어서라는 찬양을 아시나요? 찬송가에 이런 가사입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이까. 이 찬양은요, 의지도 없고 하나님 앞에 염치도 없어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올 수 없는 나를 하나님마저 저를 박대하시면 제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가사가 쓰여진 찬송가입니다. 어쩌면 이 찬송의 가사는요, 오늘 말씀 속에 있는 세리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을 거예요. 모두가 나를 죄인이라고 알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세리라는 그 부끄러움, 그뿐입니까? 나도 내가 죄 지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도저히 염치가 없어서 저기 멋있는 바리새인, 거룩한 바리새인처럼 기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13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3절 시작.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세리의 기도는요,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하나님 앞에 죄 용서를 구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할 것을 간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런 형식이 세리의 기도에는 전혀 없습니다. 세리는 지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염치 없어서 단말마의 비명처럼, 외마디의 비명처럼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죄가 많아서 뭘 할 수가 없네요. 하나님, 하지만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기도 같지도 않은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쩔 수 없는 마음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금 전 소개해드린 그 찬송가의 가사처럼 하나님 아버지여, 의지 없고 염치도 없어서 그저 손들고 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박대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저를 받아주시옵소서. 어쩌면 수많은 미사여구도 없었고 수많은 공로에 대한 자랑도 없었고 지금까지 잘 해온 것도 없었고 드러낼 것 하나 없었지만 이 세리의 비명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가 되었음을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까 시편에서 읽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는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 신앙생활의 어떠한 모습, 우리의 종교생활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상한 심령을 그대로 가지고 나아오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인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헐몬산의 이슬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열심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대한 뜨거움이 정체되어 있을 때 우리는 그 가운데서 질병을 마주하게 됩니다. 영적인 질병을 마주하게 됩니다. 공급이 없다고 느껴지고 더 이상 여기서 배울 것이 없다고 느껴질 그때에 우리가 오늘 정체되어 있다고 느낀다면 오늘 이 시간 바리새인의 이야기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 하나님에 대한 거룩함에 대한 열심이 그것이 나를 향한 나의 공로를 드러내는 데 있을 때 그것은 정체되는 믿음이 되었습니다. 오늘 바라고 권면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열심을, 우리 신앙생활의 공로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상한 심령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토로함으로써 하나님께 의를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바로 우리의 모습은, 우리의 신앙은 다시 정체되어 있는 데서 흐르는 신앙으로 변모되고 다시금 한 걸음 더 장성한 그리스도인의 분량까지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가슴을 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그대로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우리의 병든 심령, 우리의 깨어진 심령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기 원합니다. 나의 신앙생활의 혼란함을 포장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드리기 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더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오늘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의 신앙생활에 열심이 정체되지 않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좋은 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저희를 불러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 모든 모습이 저희의 신앙이 정체되어 있어서 정말로 발전이 없다고 느껴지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저희의 마음에 다시 한번 도전을 주시고 다시 한번 신앙생활의 성장을 이루고 이 다음 단계의 신앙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로 진정성으로 나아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장성한 분량의 그리스도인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